야, 핵이야. 아, 영롱하다. 야, 이거 조합 괜찮은데? 야, 이게 맞아? 아, 진짜, 야, 노력한 보람이 있다. 아, 행복해. 이거 소과금 할 거라 뽑기 아직 남았어. 아, 근데 이거 무과금 아니고 소과금으로 가요. 저 그 마일리지 뽑기로는 모카 갈 겁니다. 아, 나 갑자기 욕심나는데 여러분들 여기 퓨바까지 나오는 거 좀 선 넘나요? <laughs> 사칠에. 야, 이게 리세가 이런 묘미가 있어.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힘들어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나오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냥 입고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 맞죠? 자, 일단 살짝 눌러볼까? 어? 야, 에픽 일종 확정 아니네. 나 확정인 줄 알았는데. 아, 아쉽구만. 자, 쇼핑 좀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만 삼천팔백 개. 자, 들어갑니다. 고급 뽑기로 출발. 아!
없어. 핵.
아, 너무한다 진짜.
맡기실 일이 있다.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하나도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거 이걸로 할까요? 이거 전에 하려고 했는데 뺏겼다가 다시 하는 거라 이걸로 할까요? 일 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만든 거라. 아, 근데 너무한다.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진짜 진심.
힘을
아, 리세 몇 번 했냐고요? 아, 일단 네 시간 넘게 했습니다. 네, 네 시간에서 바이오 얻었습니다. 자, 뽑기 가볍게 빨리 가겠습니다. 바로 빠르게 뽑으면?
날 커버할 순 없을걸?
야, 구미호 좋았어. 이건 좋지. 아주 만족스러워요. 야, 이 좁은 마을에 여러분들 바글바글하다 쿠키들. 저 눈, 야, 저거는 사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거 팔백 개 아끼지 마세요. 필수야. 초반에 중요한 게 이 생산은 진짜 틈 날 때마다 진짜 신경 많이 써줘야 돼요. 야, 이것도 많이 보내주셨네. 야, 꾸미기용 열렸습니다.
항상 품위를 유지.
스토리 쭉쭉 나갈 때 고기 젤리 크리스탈에 쓰, 사는 게 낫나요? 그걸 사도 너무 많이 쓰지는 말고 하나, 한 번, 세 번째까지 사는 건 사는 건 절대 비추고 한 번, 두 번은 저는 써도 괜찮다고 봐요. 저 쿠키런 킹덤 한지 오래됐는데 한 달 한 번보다 못해요. 아니, 근데 그건 사람마다 시간 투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큰, 큰 의미를 가지 마, 마세요.
잘했어요.
자, 칠 레벨 달성. 왕국 복구 됐고요. 야, 각설탕 빨리 빨리. 여러분들 알죠? 각설탕이 비상이야. 이제 지옥의 시작이야. 뭔 느낌인지 알지 여러분들? 각설탕이 오픈되는 순간 헬파티가 시작된다.
내 사랑 나팔. 그러고 보니까 나팔을 안 불어가지고 이거 여태 고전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얘는 웬만해서는 바로 추가할게요. 엄청 필요하다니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시작하는 분들 이런 말줄임말 하면 크탈도 주고 돈도 코인도 진짜 적게 주지만 그래도 이거 하세요. 야 이거 초반에 핵이네. 와 너무 행복하다. 이, 이 제 말에 행복하다의 뜻을 알죠 여러분들. 왕국 레벨 높은 사람들은 지금 이걸 보면은 미쳤다, 야 이게 실화인가 이런 반응이 나와요. 왜냐면 와 이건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와 그 행복 그 자체. 근데 각설탕은 너무 많이 교환하지 마세요. 많이 부족하니까. 저는 약간 어떤 주의냐면 보통 쿠키 뽑기에다 엄청 올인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저는 왕국 운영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크탈에다 대기열에다 크탈 투자 초반에 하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예, 이거 은근 아레나 덱 같은 느낌이다. 이거 뭔지 알죠? 공속deck인 듯 아닌 듯 짬뽕인 듯 아닌 듯 별 희한한 것 같은 덱이네. 바이오 시작할 때 뽑-, 뽑고 갔어요. 야 뭐야? 야, 쟤 저 강시 같은 애들. 야 콩콩 찍는데 되게 세다? 야 이거 밸런스 실화야? 방어형, 돌격형, 폭발형, 지원형, 회복형. 이걸 초반에 제가 왜 이게 밸런스라고 말하냐면, 그러니까 한쪽으로 막 유형이 몰리면은 이 파우더 때문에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근데 얘는 황금 밸런스야. 우찌된 게 겹치는 게 단 하나도 없네? 야, 야 근데 이거 사야 되나? 여러분들 이거 해자긴 한데. 아 석현님 과금 편하게 하세요? 아 과금 좀 해자 패키지 사는 거 보고 싶으신가요? 야 아레나 벌써 됐어? 야 한번 추천으로 가보자. 어? 아니 도대체 왜 칠리를 자꾸 추천해주는 겁니까? 아 일단 보물 뽑기 솔직히 인간적으로 좀 하자. 다섯 개만 하자. 아 무공비 뜨면 진짜 좋겠다. 아니 와 진짜 다섯 개만 더. 어? 아니 와 이거 너무하네 진짜. 나 마일리지 다 탕진했어. 와 망했다. 어둠 모드 뚫렸다. 위대한 도야? 아 이것도 해자예요? 아 뭔가 슬슬 해자의 기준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다. 만 원 이하면 해자예요? 그래 만 원 이하 해자.
내가 길을 안내해 줄게.
아 하필 나도. 아 많고 많은 에픽 중에 하필 너니.
얘도 해자예요? 아니 이거 해자의 끝이 어디야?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잔입니다.
아, 스파클링. 이거 해자 기준 맞죠? 그래, 마, 만원 미만 해자. 하필 나와도 이거 눈먼 치료사가 나오네. 근데 여기서 무공비 나오면 됩니다. 여기서 나오면 된다고. 무공비가 여기서. 제발. 아! 저주 계정 같은데? 바다 요정의 운빨 몰빵해가지고 이거 완전 최악의 계정 됐어. 오! 나이스! 아, 나 얘 뭐 있나봐. 너 왜 자꾸 나와 진짜. 오늘 일 일차인데 에피소드 칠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소다제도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요거 열면 소다제도 바로 오픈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스토리가 엄청나게 빨리빨리 진행되고 왕국 레벨도 올라가기 때문에 쿠키 레벨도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스킬 파우더 수급을 어디서 하냐면 그 무역소 있죠? 무역소에서 생산 좀 열심히 한 다음에 거기서 스킬 파우더 원하는 거 따로 구매하는 방법도 저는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무과금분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소과금분들도. 자, 뽑기 한번 가볍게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출발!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와
오! 코코아! 코코아는 키워야 됩니다. 좋습니다. 코코아. 자, 이렇게 되면은 갈아타야죠. 네, 마들렌한테는 죄송하지만 이젠 코코아로 갈아탑니다.
쉬는 날에 싶어 사탕 하나에 코코아 한 모금. 내 매력에
모양새 갖춰졌습니다. 자, 뽑기 한번 더 가겠습니다. 빠르게 출발. 하하. 근데 확실히 이것저것 받을 때가 많으니까 재화가 여러분들 막 엄청나게 부족하고 그렇진 않아요. 야, 레벨업 달성. 야, 진짜 첫날에 에피소드 칠까지 오네. 무난하게 이기잖아요. 야, 여러분들 결국 에피소드 육까지는 다 클리어 했네요. 야, 클리어. 어, 이게 가능합니다. 자, 칠 다시 일 출발. 아, 아, 토벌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육만 칠천. 아, 맞다. 새총을 안 썼구나. 십이만. 딱총 쓰니까 또 올랐네. 자, 그러면 오늘 팩을 잠시 소개하면은 바이오, 그다음에 에클레어, 코코아도 있고 뭐 구미호도 있고 허브 있고 되게 잘 나온 계정입니다. 일 일차인데 이 계정은 앞으로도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쭉 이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